아이템들을 얻으시고 탭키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자, 십육 강 육 경기 주지 대 블랙슈가, 블랙슈가 대 주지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삼, 둘, 일, 시작! 네, 시작했습니다. 주지 선수 중앙으로 바로 가고, 슈-, 블랙슈가 선수 중앙으로 바로, 둘 다 중앙으로 바로 가고, 주지 선수 약간 방송이 끊깁니다. 방송 상황이 고르지 못한 점 사죄드립니다. 블랙슈가 선수, 아, 맞췄나요? 못 맞췄습니다. 칼로 돌려깎기, 돌려깎기. 주지 선수 음식 먹으면서 체력 회복하고, 아, 블랙슈가 선수, 이번엔 블랙슈가 선수가, 아, 여기서 주지 선수를 쫓아가기만 하다가 본인 체력 관리를 하지 못하고 사망. 주지 선수가 일 점을 먼저 가져갑니다. 돌아가셔서 체력들 채우시고, 바나나로 채우, 채우시고, 탄약들 채우시고, 잊지 말고, 아, 아, 잊지 말고 탄약도 채우시고, 먹을 거 챙기시고. 자, 벽 보고, 벽 보고 탭키 준비되면 벽 보고 탭키. 자, 준비된 거 확인했습니다. 자, 이 세트 시작합니다. 삼, 둘, 일, 시작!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블랙슈가 좌측으로, 주지 선수 중앙으로 바로 진출. 블랙슈가 선수, 아, 오른쪽으로 다시 돕니다. 오른쪽 울타리를 돌고 있고, 주지 선수 중앙에서, 중앙에서 상대가 어디 있는지 탐색 중에 있습니다. 아, 블랙슈가 선수 중앙으로 들어갔어요. 주지 선수 아직 모릅니다. 아, 확인하고 한 발씩 교환. 하지만은 블랙슈가 선수 구십 퍼센트, 주지 선수 체력 오십 퍼센트였다가 음식 먹어서 회복. 자, 만나나요? 아, 만났습니다. 만나고 한 발씩 교환. 아, 하지만은 블랙슈가 선수만 살짝 맞췄고, 아, 블랙슈가 선수만 살짝 맞았고, 런지, 아, 런지 실패. 아, 런지 실패인데 운이 좋게도 수풀에 가려서 상대방의 반격 당하지 않았습니다. 주지 선수 맹렬한 추격. 블랙슈가 선수 체력 구십 퍼센트. 자, 거리 약간 먼데, 아, 블랙슈가 선수 좀 맞아서 망고 바로 먹습니다. 망고 먹고 장전이 되어 있지 않은 샷건. 계속 따라, 따라오는 주지 선수 때문에 블랙슈가 선수 체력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계속 떨어집니다. 아, 런지, 런지 캔슬했습니다. 런지 하려다가 자신이 없었는지 캔슬. 아, 서로 간에 한 번 더 소강전.
탄약과 체력을 채우고 있습니다. 아, 블랙수가 선수 샷건이 한 발밖에 없어요. 아, 샷건 탄환 없습니다. 블랙슈가 선수 런지했지만은 거리가 짧았습니다. 주지 선수가 낭낭하게 이 대 영으로 팔 강 진출합니다. 주지 팔 강, 주지 선수 판타스틱 베이비 선수와 팔 강전에서 맞붙게 되겠습니다. 자, 칠 팀 씨제이 선수와 망둥이 선수, 씨제이 선수와 망둥이 선수 준비해주세요.